친구들 샬롬.
블루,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괜찮아?
뭐?
블루는 이 핑크를 사랑해?
사랑하지. 그러니까 핑크랑 같이 나오는 거고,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친구들한테 말씀을 전할 수 있겠어, 같이.
그럼 블루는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사랑이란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어떤 것을 줘도 아깝지 않은 것?
정말?
응.
진짜 그렇게 생각해? 그럼 블루는 이 핑크를 사랑하니까 이 진리의 띠와 로보카 플리를 주지 않을래?
응. 로보카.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아, 뭐야. 사랑한다면서.
아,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셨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고.
아, 뭐야. 블루는 역시 말 돌리기 선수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긴 해.
그래, 핑크 친구들한테 말씀을 알려주고 또 저쪽 가서 하나님 사랑을 전해주고 오자.
알았어.
핑크 부탁해.
잠깐만 기다려.
응.
나와라, 성령의 검. 친구들에게 알려줄 하나님 말씀을 보여줘. 이야!
성령 충만 진리의 띠. 자, 친구들 큰 소리로 따라하는 거예요. 나라 말씀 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요한 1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한 번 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셨습니다.
요한 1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오, 이번 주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우리를 너무 사랑하는 걸 느끼니까 와, 말씀의 블루는 너무 행복해요.
맞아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사랑하는 마음을 친구들만 느끼지 말고 주변에 있는 다른 친구들한테도 꼭 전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
그리고 블루, 우리 오늘 한 가지 임무가 더 있잖아.
맞아. 오늘 생일인 친구를 축하해주는 날이잖아.
맞아. 자, 생일 친구들을 축하할 건데요. 3월달에 생일인 친구, 메론샘의 이솔, 자몽샘의 최하영, 망고샘의 심찬, 키위샘의 신소윤 친구 나오고요. 나 생일인데, 이번 달이 생일인데 이름 안 불렀어 하는 친구도 앞으로 나오세요.
예, 친구들 나오세요. 보고 싶어요. 생일을.
자, 생일인 친구들 어딨나요? 앞으로 나오세요. 다 모였어요? 우리 생일인 친구. 다 같이 우리 생일 축하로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빠르게 한 번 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생일 맞은 친구들을 위해서 전도사님께서 축복기도 해주실 거예요. 어머님하고 친구들은 앞에서 같이 기도받아요.
네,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기 전에 우리 생일인 친구들 엄마 기도 제목 잠깐 들어볼게요. 우리 소윤이 엄마 기도 제목은?
소윤이 상황. 소윤이 상황. 어린이집에 지난주부터 다녔는데요. 적응 좀 잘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하영인데요. 지금 하영이가 여기 비전빌리지에서 같이 성경 훈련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프지 않고 잘 끝까지 잘 받을 수 있도록 잘 놀 수 있도록.
꼬마 선교사네요. 네, 알겠습니다. 또 우리 찬이 아빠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찬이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동생이 두 명이나 있는데요. 싸우지 않고 사랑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부러움의 소리였죠? 네, 다산의 축복이 있기를. 자, 우리 친구들 놓고 우리가 생일 선물은 준비하지 못했지만 어떤 눈에 보이는 선물보다 정말 중요한 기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 소윤이, 하영이, 찬이 두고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꿈과 비전을 가지고 또 지금 있는 기도 제목 들었죠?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 주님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깊이 경험하고 들어갈 수 있는 영아부 시절 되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아이들 믿음의 뿌리가 단단하게 세워져서 어디 때보다 무엇 때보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아니하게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소윤이, 하영이, 찬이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이 가정에서 태어나서 얼마나 큰 기쁨과 아름다움을 주고 있는지요. 하나님, 이 아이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지금 현재를 책임져 주십시오. 하나님, 그리고 모든 과거에 있었던 어려움들은 마음에 남지 않고 사라져버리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아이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며 성장하는 주의 군사로 자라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양육하는 부모님들에게 주의 은혜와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 힘들지 않고 아이들 양육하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 의지하는 믿음의 부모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하합니다.